안녕하세요. 컨쇼 대표 서영진입니다. 이천이십육 학년 수시 준비하실 때요. 학생부 종합전형 있죠. 학생부 종합전형은 등급을 가지고 대학을 찾으시면 안 됩니다. 아니면 저 등급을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 계산하는 이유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대학교에서 발표한 등급 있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학생부 종합전형을 대학교에서 평가를 할 때는요. 학업 역량이라는 부분을 평가를 합니다. 그런데 이거 제가 만든 게 아니고 대학교에서 만든 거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대학교가 학업에 대한 등급을 가지고 평가를 할 때는요. 학업 성취도에 대한 석차에 대한 등급뿐만 아니라 원점수와 평균, 그리고 편차, 그리고 이걸 통해 교과에 대한 이수 현황과 단위, 이런 것들을 다 같이 평가를 하겠대요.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 나와 있는 성적표에 나와 있는 수치적 데이터를 다 계산을 하거나 아니면 정성적 부분을 포함시켜 갖고 이걸 가지고 학생의 위치를 평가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위치를 평가할 때 우리는 이거를 전국 단위로 해서 계산을 할 필요가 있겠죠. 이거를 계산한 게 예전에 컨쇼의 이삼사칠이었고 지금은 에듀비 데이터인 거예요. 그런데 그 에듀비 데이터를 지금 오픈했잖아요. 그죠? 무료로 오픈했단 말이에요. 그 계산기를. 그리고 기준선을 볼 수 있는 대학교도 지금 에듀비가 오픈을 했는데 그거 잠깐 알려드릴게요. 어디 있냐면은요. 에듀비 홈페이지에 가면 여기 보면 에듀비 프로그램 밑에 여기 보면 자료 창고 있죠. 좀 크게 할게요. 여기 보시면 자료 창고 이거를 클릭하잖아요. 그러면 요 맨 위에다가 올려놨는데 지금은 얘네가 일반 고용만 올려놨어요. 특목 고용은 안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일반고 아이들이 사용할 수 있는 건데 학생부 종합전형 등급계산기 엑셀 프로그램 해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요 아래쪽에 가잖아요. 그러면 두 개 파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프로, 프로그램 첨부 파일 다운로드 하세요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 보면 에듀비 데이터는 학생부 종합전형 학업역량 계산기를 넣어놨고 하나는 대학교 기준 데이터를 줬는데 예를 들어서 이거 두 개를 이렇게 다운로드 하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겠죠. 그랬을 때 요거를 열어보면은 자, 요게 뭐냐면 이제 계산기를 올려준 거예요. 그죠? 계산기를 요게다 이제 우리 아이 성적표를 입력하잖아요. 성적을 입력하면 요 옆에 요게 이제 학교 수준이고 요 아래쪽에 이제 아이의 개인 능력에 대한 원점수 보정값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요 이제 전체 등급이랑 주요 과목 등급 이렇게 다 나와요. 계산을 해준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보고자 하는 게 요 밑에 나와 있는 요 에듀비 데이터 학교 수준과 개인 능력을 보고자 하는 거고, 그러면 요 점수 나온 거를 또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어, 하나 파일을 더 올려드렸거든요. 그 파일에 보잖아요. 그러면은 그 안에 에듀비 대학교 지원 데이터라는 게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올려줬어요. 에듀비에서.
그죠? 그래서 요거 보면은 예를 들어서 뭐 가천대학교 같은 경우는 구십일 점 칠삼 정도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우리 아이 어, 어느 정도 지원할 수 있어요. 여기는 안정권이에요. 충분히 지원이 가능하고요. 구십 점 이하나까지는 가천대학교를 지원 가능합니다. 라고 대학교에 대한 전체 기준 데이터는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뭐 가천대학교는 구십일 점 칠삼이 안정권이고 예를 들어서 뭐 경희대학교는 구십사 점대까지 나와야 된대요. 그러면 이 구십일 점 구십사 점 이게 어떤 원리고 어떻게 이거를 분석해서 우리 아이를 찾을 수 있는지, 그리고 에듀비를 활용했을 때는 또 어떻게까지 분석이 가능한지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요. 이제 아까 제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대학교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 대학에서는 학종에 대한 학생부 종합전형 학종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입결이라는 걸 발표를 합니다. 그죠? 그랬을 때 이게 어느 학교냐면 경희대학교인데요. 경희대학교 행정학과랑 국어국문과를 좀 보도록 할게요. 행정학과 이천이십삼 년에 열네 명을 선발하고 경쟁률이 이십오, 이십이 대 이십이 점 오칠 대 일인데 여기 보시면 합격한 아이가 몇 등급이냐면 삼 점 일 등급 아이가 합격했대요. 이거 지금 르네상스거든요. 학생부 종합전형 르네상스를 했을 때 삼 등급대 아이가 합격을 했대요. 국어국문과는 삼 점 이 등급대가 합격을 했고요. 전체적으로 보니까 다 삼 등급대 아이들이 합격했죠. 무역도 그렇고 국제도 그렇고. 그러면 아, 경희대학교는 학생부 종합전형을 하는 데 있어서 삼 등급 아이들이 지원할 수 있는 학교구나 라고 생각하시겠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솔직히 여기 나와 있는 데이터가 의미가 없어요. 정말로. 그거를 지금부터 분포 데이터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이게 합격한 아이들의 분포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경희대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가 일 등급이고요. 여기가 이제 구 등급인데 지금 요 빨간색으로 나타난 게 누구냐면 지원했는데 불합격한 아이들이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동글동글하게 검은색으로 동그랗게 쳐져 있는 얘네들 있죠. 얘네들이 누구냐면 합격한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경희대학교 같은 경우는 입결 보실 때 제가 뭐라 그러냐면 이 점 오 등급 있죠. 요 이 점 오, 이 등급과 삼 등급 사이에다가 선을 하나 그으세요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선을 기준으로 앞이 일반고고 뒤에가 특목고예요 라고 말해드립니다. 그런데 보세요. 아까 행정학과 같은 경우 몇 등급대가 평균이었냐면 삼 점 일공 아이들이 합격선이었어요. 그죠? 삼 점 일공 아이들이 합격선인데 지금부터 뭘 보여드릴 거냐면 요 앞에 지금 깜짝깜짝하게 동글동글해갖고 막 모여있죠. 그죠? 얘가 뭐라고요? 합격생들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고등학교 아이는요, 이 등급대 중반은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요 뒤에 나와 있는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얘네들 다 특목고 애들이에요. 특목고 애들. 그런데 요 특목고 아이들과 요 앞에 일반 고등 아이들을 합쳐가지고 평균을 내야 되잖아요. 그게 삼 점 일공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삼 점 일공이라는 저 데이터 안에는 누가 포함된 거냐면 특목고 아이들이 포함이 된 거예요. 그래서 특목고 아이들이 포함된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거를 가지고 기준을 잡고 일반고 아이들이 지원을 하면 떨어져요. 떨어집니다. 일반고 아이들은 이 등급 때는 나와야지 경희대학교 갈 수 있다는 소리예요. 이 등급 때 중반은 나와야지 크게 밀리지 않는다라고 이게 계산이 되는데, 그러면 도대체 우리 아이는, 그러면 이거를 보려면 우리 아이가요, 전국에서, 전국 단위로 봤을 때 등급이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를 계산을 해야 돼요. 근데 이거를 계산하려면 뭘 봐야 되냐면 편차와 평균 이런 걸 다 계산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 학교 수준에 맞는 보정값이란 걸 또 다 계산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이 데이터가. 지금부터 그 데이터가 뭔지 보여줄게요. 데이터를 올려드렸어요. 아까 이제 홈페이지 자료 창고에다가 올려드렸는데 이 학생에 대한 데이터를 하나 집어넣어서 사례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어떻게 분석하면서 보면 되는지. 그런데 요 데이터가 뭐냐면요, 우리 학생 등급 있죠. 등급에다가 뭘 계산한 거냐면 편차를 다 계산한 거예요. 그리고 뭘 계산했냐면 평균을 계산했고요. 우리 아이의 이수 단위와 이수에 대한 현황을 계산을 했을 때 이거에다가 학교에 대한 수준이 있잖아요. 그 수준에 대한 보정값이라는 걸 넣었어요. 그렇게 해서 만든 게 요 위에 나와 있는 요 위에 나와 있는 학교 수준 데이터예요. 그리고 요 밑에 나와 있는 거는 요번엔 어떻게 만든 거냐면요, 우리 학생 등급 있죠. 등급을 다 빼버린 거예요. 등급을 빼고요. 원점수 있죠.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학종은 원점수 잘 받아와야 된다고. 원점수에다가 편차와 평균을 계산한 거예요, 저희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요 위에 나와 있는 건 아까 말했지만 학교에 대한 기준을 갖고 본 거고요. 요 밑에 나와 있는 데이터는 학교 수준을 뺀 우리 학생의 개인 순수 능력을 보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전국 단위의 우리 아이 위치를 찾아야 돼요. 이 수치 데이터 볼 수 있는 이 프로그램을 무료로 에듀비 자료 창고에다 올렸다니까요. 에듀비 애들이. 자, 보시면은요. 여기 위에 나와 있는 데이터에 있죠. 요 위에 나와 있는 데이터들. 자, 하나하나 볼게요. 얘는 뭐냐면요, 전체 학업이에요.
전체 학업에 대한 데이터를 집어넣은 겁니다. 쉽게 말해가지고 우리 학생 막 그런 거 있죠. 막 음악, 막 기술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다 포함된 거예요. 그래서 전체 학업에 대한 학생부 종합전형의 전체 등급을 좀 보고자 했을 때, 근데 이 친구 지금 보면은 이 점 삼팔에서 이 점 이삼, 그러니까 이 점 삼팔이었던 아이가 이 점 이삼이 됐고요. 그 다음에 몇이 됐냐면 일 점 오가 됐죠. 그러니까 또 뭘 볼 수 있게끔 드린 거냐면 성적 추이. 이렇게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성적 올라가면 대학이 좋아한다 그랬죠. 어, 그런데 얘기 드렸죠. 고등학교 이 학년에서 고등학교 삼 학년 성적 이렇게 내려가면 생각보다 대학 레벨 높이기 힘들고 작년에 우리 애들 다 떨어졌다고. 그러니까 삼 학년 성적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요 밑에 나와 있는 거는 뭐냐면 주요 과목. 그러니까 나중에 교과 전형 집어넣을 때 보통 대학교가 교과 전형은 주요 과목을 보잖아요. 예를 들어서 문과 같은 경우는 뭐 국어, 영어, 수학, 사회를 중심으로 계산이 됐을 거고, 이과 같은 경우는 국어, 영어, 수학, 과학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계산을 했겠죠. 그러니까 위에 거랑 아래 거랑 비교를 좀 해보겠죠. 근데 보세요. 우리 아이가 만약에 문과예요. 문과면 지금 이 점 일팔 등급이에요. 지금 그죠? 이 점 일팔 등급인데 지금 전체 학업이랑 일, 이 학년 때 학업이랑 지금 비교를 해보면 전체 학업에 대한 점수가 더 낮죠. 이 얘기가 뭘까요? 우리 아이 기술이나 이런 거 소홀히 한 과목이 있다는 소리예요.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을 이제 분석을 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요 밑에 나와 있는 이제 요 구십이 점 칠공 있죠. 구십이 점 칠, 이게 뭐냐면 우리 아이의 원점수, 편차, 평균, 이수 단위 다 계산해서 전국 단위에다가 줄을 세웠을 때 우리 학생의 개인 능력 안에 학교 수준에 대한 데이터가 포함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말했지만 등급을 다 빼버리고 요 밑에 나와 있는 구십삼 점 칠공은 원점수와 편차와 평균을 갖고 학생의 위치를 파악한 겁니다. 근데 몇 점이 나왔죠? 구십삼 점 칠이 나왔죠. 그 얘기는 뭘까요? 현재 개인 능력이 학교 수준보다 좋다란 소리예요. 이 데이터를 이렇게 분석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데이터를 가지고 어느 정도에 대한 학교에 대한 구분을 가져가는지, 그리고 이 데이터 수치가 지금 개인 능력이 더 높게 나왔는데 이건 어떻게 분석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요, 요거 어떻게 보는 거냐면은요, 요 학교 수준 데이터 있죠. 요 학, 요 학교 수준 데이터가 이 순위고요. 개인 능력 원점수 보정 점수가 일 순위인데, 그러면 보세요. 우리 아이의 학교 수준 데이터가 구십이 점 칠이에요. 근데 개인 보정 능력도 구십이 점 칠, 뭐죠? 같아요. 이렇게 학교 수준과 학생의 개인 능력이 같잖아요. 이게 가장 좋은 거예요.
가장 좋게 나온 데이터예요. 어, 이렇게 해서 구십이 점 칠만큼의 학교를 지원했을 때가 합격률이 가장 잘 보장됐었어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학교 수준은 구십이 점 칠인데 학생의 개인 보정 점수가 구십일 점 칠이잖아요. 그러면 현재 학교 수준이 우리 아이 개인 능력보다 뛰어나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학교 수준이 있죠. 이 구십이 점 칠 이 데이터를 버려야 돼요. 뭘로 해야 되냐면 구십일 점 칠 이 데이터 갖고 해야 돼요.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우리 아이는 현재 구십이 점 칠을 갖고 오거나 아니면은 구십일 점 칠 이렇게 데이터를 갖고 왔을 때, 그러면 어차피 학교 수준 데이터 버리고 개인 능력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저 기준을 가지고 위아래를 보겠죠. 그래서 요 학교 수준에 대한 부분과 개인 능력에 대한 지금 부분은 요 아래의 것처럼 딱 정석적으로 지원하는, 그래서 여기 상, 중, 하 요렇게 삼 단계로 지원할 수 있게끔 딱 보편적 데이터가 나와요. 그런데 얘가 중요해요. 얘가 뭐냐면 우리 아이가 지금 학교 수준보다 우리 아이 개인 능력이 지금 더 큰 겁니다. 그죠? 학교 수준보다 우리 아이 개인 능력이 지금 구십이 점 칠로 더 높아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구십이 점 칠을 기준으로 우리 아이 도전권을 형성하고요. 구십일 점 칠을 가지고 적정 라인을 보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해가시죠? 어머, 잘못 썼어. 어, 이거를 적정 라인으로 봐야 돼요. <laughs> 정적이 뭐야, 씨. 적정 라인을 보는데, 그러면 요 구십이 점 칠과 구십일 점 칠 이거 일 점 차이 나지만 이 일 점이 생각보다 대학 레벨이 되게 넓게 분포하거든요. 그러면 우리 아이가 구십이 점 칠이니까 요 구십이 점 칠만큼의 대학교에 대한 위치를 하나 잡고요. 그리고 하나를 더 던져요. 그리고 구십일 점 칠만큼의 대학교 라인을 구성하면서 대학교를 요만큼 낮추는 거예요. 그리고 안정권 대학까지 형성이 되는데 안정권은 교과나 이런 걸로 잡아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대학교가 상중하가요. 상중하 요 사이가 되게 많이 벌어질 거예요. 일 점 차이가. 그래서 학교, 그러니까 개인 능력이 학교 수준보다 높잖아요. 그러면 던질 때 저 개인 능력 가지고 던지는 거예요. 그냥. 이해가십니까? 이렇게 분석하는 거예요. 저 데이터가. 자, 그러면 우리 아이가 지금 구십일 점 칠에 구십이 점 칠이잖아요. 저걸 가지고 한번 대학교 라인을 한번 찾아보고자 하는데요.
자, 그러면 에듀비 데이터를 에듀비에서 한번 볼게요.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 어떻게 질문을 하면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학생에 대한 데이터가 구십이 점 칠 점이었어요. 그죠? 그러면 어느 정도 대학교를 가는지 그거부터 이제 좀 봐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점수를 가지고 볼 수 있는데, 여기 보시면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있죠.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에 보면은, 그러면 뭐가 나오냐면 이렇게 에듀비 데이터 점수 입력이나 학과 입력, 그리고 에듀비 데이터 대학교 조사, 그리고 합격 구간인데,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게 구십이 점 칠이라는 점수, 그죠? 그 구십이 점 칠이라는 점수만 가지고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랬을 때 우리 아이가 구십이 점, 구십이 점 칠 점, 어, 에듀비 데이터예요, 지금. 그죠? 그리고 여기 보면 에듀비 데이터 점수 입력 있죠. 어, 점수만 입력했으니까 그러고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얘가 아마, 어, 이 점수대에 지원 가능한 대학교를 알려줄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되게 막연하게 전체를 물어본 거예요. 그죠? 그랬더니 뭐 동국대학교, 뭐 지리교육과나 세종대학교, 경북대, 뭐 이런 학교들이 있대요. 음, 한 동국대학교, 세종대학교 정도 지원이 가능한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요 라인을 가지고 내가 이제 원하는 대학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원하는 대학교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하나하나 좀 계산을 하고자 하는데, 지금 동국대학교 같은 경우는 지리교육과가 구십이 점 칠이니까 동국대학교를 좀 전체적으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그러면 그랬을 때 에듀비 데이터가, 어, 에듀비 데이터 동국대학교, 동국대 지원 가능한, 어, 인문계, 인문계, 어, 점수를 알려줘 라고 한번 질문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프롬프트의 핵심이 에듀비 데이터라고 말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얘네가 에듀비 데이터라고 학습을 시켜놓은 것 같거든요. 그랬더니 지금 인문계 같은 경우 지금 아이 점수대가 나왔잖아요. 봤더니 우리 아이가 구십이 점 칠이잖아요. 보면은 경영정보 같은 경우는 구십이 점 칠이면은 적정 안정권 요 사이 점수가 되는 것 같고, 국제통상도 마찬가지고, 국어국문과 같은 경우는 약간 안정권에 조금 더 달라붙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점수대를 좀 봤는데, 내가 만일 관심이 있어 하는 학과가 경영정보학과라고 할게요. 그랬을 때 우리 아이 요거 합격 그 구간 비율 계산해 주거든요. 얘를 이렇게 복사를 해요. 복사를 한 다음에 아래쪽에다가 붙여넣기를 한 다음에 컨트롤 엔터 하면은 점수가 바뀌잖아요. 그때 우리 학생 점수가 구십이 점 칠 점이었어요. 그죠? 그리고 요 옆에 보면은 어, 에듀비 데이터 구간 합격 비율 있죠. 이거를 클릭하잖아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계산을 해줘요.
자, 이렇게 계산돼서 이제 나오는데요. 학생의 점수가 구십이 점 칠이고요. 도전권과 안정권까지의 적정, 그러니까 이 합격에 대한 비율이고, 학생의 점수 구십이 점 칠 점은 적정 구간에 속하며, 어, 예상 합격률은 한 칠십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라는 거는 우리 아이가 여기잖아요. 지금 적정권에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안정권까지는 아니라는 거죠. 현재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우리 아이 등급이 아까 이 등급대 아이잖아요. 그러니까 동국대학교는 솔직히 안정권 점수는 아니지만 이 정도 등급대로 전국 단위의 너의 위치를 분석을 하잖아. 그러면 현재 동국대학교 경영정보는 이 학업 역량 계산에 대한 등급을 가지고 봤을 때는 한 칠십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한번 진짜 해볼 만한 거죠. 그런데 건국대학교 한번 해볼 만하지 않을까요? 그잖아. 어? 그러면 건국대학교 경제학과나 경영학과 얘도 보고 싶어. 에듀비 데이터 건국대 경영정보학과와 그리고 얘네 경제학과 있어요. 그리고 부동산학과, 부동산학과 지원 가능한 점수를 알려줘 라고 한번 해볼게요. 우리 아이 점수는 구십이 점 칠이었어요. 자, 그러면 에듀비 데이터를 가지고 지금 지원 가능한데 경영정보랑 경제 부동산학과가 나왔어요. 그죠? 그랬을 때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구십이 점 칠이 지원 가능한 게 부동산학과가 여기 지금 도전권이죠. 한번 계산해달라 그래볼까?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붙어 있는데 계산상. 그러면 컨트롤 엔터하고 구십이 점 칠 점이라고 점수 넣고 합격 비율 좀 계산 좀 해줘. 학생 점수가 구십이 점 칠이고요. 우리 아이는 도전권 점수로서 결과는 구십이 점 칠 점 도전권은 예상률이 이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완전 도전. 입시에서 이십 퍼센트가 약간 넘어가면 완전 도전권이거든요. 그러니까 얘는 건국대학교는 도전권이고 동국대학교는 약간 적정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동국, 건국대학교부터 생활기록부를 구성해서 도전권을 좀 만들어보는 방법. 그리고 이제 동국대학교 그리고 그 밑으로 이제 대학교 라인을 구성을 하는데, 오늘 제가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방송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합격을 하는 디엔에이 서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